머리 너무 예뻐요.
네, 간지럽긴 한데.
왜요?
네, 앞머리를 내려서.
뾰족뾰족해서? 아.
아, 어, 머리 자르신 거죠? 다 새로 염색하신 거예요?
네, 이거 잘랐어요. 네, 근데 머리 해주는 친구가 앞머리 건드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 예뻐요. 아,
그래요?
네.
어.
건드리면 안, 안 건드리려고 지금 최대한.
만화 찢으신
네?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오빠?
만화 찢은
네, 아니 뭐 무슨 소리 하시지? 이미 아니 그러니까 이미 끝났으니까 이제 건드려도 되는데 간지러워가지고.
잘생겼는데.
잘생겼어요.
네, 아, 고마워요.
아, 점점 더 잘생겼.
아니에요.
진짜. 어.
네?
네 시간 동안 너무 행복했어요.
아니 왜 그래요?
보면서.
네.
진짜 간지러워가지고. 안 간지럽죠? 네. 원래가.
오빠 어제 투표하고 손가락에 찍으신 거
네.
귀여워.
귀여웠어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여기 여기다 원래 찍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잘 안 보이는 거에 번져가지고 투표를 한 두 번 찍잖아요.
아.
그래서 한 번 다시 찍을 때 여기다가 했다가 손톱에다가 했다가 손톱은 또 잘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네.
네.
세 번 찍으신 거예요?
안 남았어요, 지금은?
지워졌죠. 씻었죠. 설마.
아니 저번에 일주일 남긴 아이라인 그때
네?
아이라인.
네.
브이씨알에서
아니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브이씨알.
아, 그러니까 하루는 예, 자, 생방 끝나고 예, 못 씻어서 피곤해서 잠들었다가 예, 미치고 때 그냥 그런 적
바로. 아, 첫날 그 첫 번째 생 미치고 할 때.
재미를 위해서.
있죠. 아니 뭐 그렇게 뭐 약간 찍었겠죠. 저 없을 때. 없을 때 그런 얘기 했겠죠. 지각을 일곱, 일곱 시간 하면은 스케줄이 다 끝나는 건데. 네.
맞아요,
맞아,
네,
맞아요.
말도 안 돼.
그럼요.
저희는 안 믿었어요.
저희는 안 믿었어요.
저희 안 믿었어요.
근데 홍인이가 한 건 맞아요.
<laughs>
못 찍?
네, 못할 때는 네, 그렇게 네, 하는 건 맞는데.
아, 아.
아.
지각도 해요. 지각도 하고 아이라인도 안 지우고 그건 맞는데 약간 과장됐다는 거죠.
그쵸.
네, 네.
그쵸. 과장되셨죠.
네, 과장됐죠.
괜찮아요.
진짜 잘생겼.
너무 잘생기셨어요.
너무 잘생겼.
근데 집에 어떻게 가요, 다?
갈 수 있어요.
그냥 가, 갈 수 있어요.
<laughs>
열두 시 넘었어.
걱정하지 마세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그죠? 네.
괜찮아요.
아니, 뭐, 나야 가면 되는데.
다정하시.
아니, 그냥 궁금해서. 그냥 걱정, 걱정, 걱정 반. 아, 네, 아, 반, 아, 그러니까 미안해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미안하지 마세요. 저희 완전 행복해요.
아, 아, 그냥.
응, 좋아요.
네, 아니, 그래, 그래, 그래주면 감사합니다.
저희가 좋아서.
아, 그래, 네.
저희 진짜 감사해요.
네, 오빠.
응.
어, 눈이 진짜 예뻐요.
아, 네, 아, 아이라인 했어요.
아니에요.
아, 라인만 그렸어요, 라인만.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눈망울 자체가 되게
네, 눈 이렇게.
결 박으신 것 같아요.
아, 렌즈 꼈어요, 렌즈.
아니, 렌즈.
아니에요. 아, 진짜.
아큐브, 아큐브.
렌즈요?
아껴.
아, 네.
네.
아, 귀여워.
네.
아, 귀여워.
이민정, 이민정 끼는 거.
이민.
아, 이미
네. 아무튼. 아, 진짜.
왜요? 왜요?
아, 그냥 웃기잖아요. 내가 이거 왜 얘기하는 거야.
뭐가, 뭐가?
아, 그냥 그렇다고요. 아, 그러니까 속고 있어, 여러분들 <laughs> 지금.
아니, 왜요? 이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너무
아, 힘들다. 와. 아.
오빠 유머 감각까지 뛰어나신 것 같아요.
어, 덥, 왜 여기 덥지?
아, 진짜 재밌, 재밌어요.
오늘 오늘 재밌어.
네, 아, 네.
진짜 재밌다.
오빠 안경 낀 것도 한번 보고 싶어요.
아, 안경 끼면 안 돼요.
왜요?
왜요, 왜요?
아, 눈이 작아져요. 눈이.
아니, 눈이 지금 진짜 커요.
작아도 진짜
뭐가 안경 쓰면 그 렌즈 안으로 이렇게 작아요.
두꺼워서?
네.
마이너스는 아니시죠?
모르겠어요.
아니시라고 그러시긴 했죠.
안 좋아요.
안 좋아요?
네, 후회해요. 후회.
후회.
사람이 잘 안 보여요.
어,
그래서 인사, 그러니까 안경 옛날에 안 썼을 때, 렌즈 안 꼈을 때, 막 맨날 찡그리고 다녀가지고, 이?
아, 아,
네, 네.
저 눈을 찌푸리면서 잘 보여.
맞아.
찡그리면 잘 보이시죠?
잘 찌푸릴 수 있는데 칠월 이후에도 찌푸릴 기회가 있겠죠?
네. 저희는, 저희는,
저희 또 언제
아, 찌푸리고 싶, 찌푸리고
자주 보고 싶어요.
저희 찌푸리 여름에, 여름에 뭐 있나?
싶은데 찌푸릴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없어요.
아니요.
아, 아쉽다.
계획 없으세요?
주름 생기니까.
개그.
네네.
응?
네?
아, 아.
안 찌푸리시는 게,
괜찮아요.
아니에요.
아니,
아이크림 바르면 돼요.
관리할게요.
네.
네. 좀 보게 해주세요.
네.
찌푸려도 되는데.
음.
셀카 찍어주세요.
네? 네? 네.
아.
네. 네네네네.
응.
저, 저. 네.